자 시작, 일곱, 여덟, 아홉, 1 2, 3, 4, 5, 6, 7, 8, 9, 1, 0 1 2 3 4 5 6 7 8 9 20, 1 2 3 4 5 6 7 8 9 30, 2 3 4 5 6 7 8 9 40, 을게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